언어는 사람이 일반적인 의사소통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체계이자 수단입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다양한 언어가 있는데요. 특정 나라의 언어가 많이 쓰이기도 하는 반면 유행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일본의 많은 젊은이들 사이에서 한국어가 큰 유행이 되고 있다는데요. 이로 인해서 일본에서는 다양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데 어떤 일이 있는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의 젊은이들한테 한국이라는 나라와 한국의 문화는 몇 년 전부터 아주 세련되고 트렌드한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미 이십 년 전부터 일본에서 시작된 한류는 현재로서도 그 명맥을 쭉 이어오고 있는데요. 일 세대 한류였던 욘사마의 겨울연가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고 현재는 사 차 한류로 분류되면서 한류가 일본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의 한류는 수많은 한국의 연예인과 케이팝은 물론이고 한국의 음식 역시도 많이 찾고 있으며 심지어 길거리 음식 역시도 한국의 것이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 일 세대의 한류는 일본인들에게 좋은 인식을 주지 못했습니다. 일 세대 한류의 이미지는 아줌마들이 좋아하는 촌스러운 미디어라는 인식이 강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당시 일 세대 한류는 일본의 젊은이들에게 부정적인 이미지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약 이십 년이 지난 현재 사 세대의 한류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일본의 젊은이들이 한류를 찾기 시작한 것이죠. 한국의 음식은 물론이고 음악이나 패션, 심지어는 헤어스타일까지 비슷하게 하는 것이 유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유행이 아닌 일상이 되어가고 있는 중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현재의 일본 젊은이들이 하는 말에는 한국어가 상당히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젊은 사람끼리 서로 얘기할 때 한국어인 진짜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 것은 기본이며 일본인이 쓰지 않는 영어인 파이팅 같은 단어도 많이 쓴다고 합니다. 이렇게 된 데에는 한국 미디어의 큰 유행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한국의 드라마와 영화를 많이 보다 보니 자연스럽게 한국의 단어가 귀에 익으면서 자연스레 따라 하게 되는 것이죠. 특히 이번 전염병이 거치면서 사 차 시기를 더욱 활발하게 맞이하고 있는 중인데요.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각종 플랫폼을 통해서 한국에 대한 유행을 같은 시간대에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일본의 많은 부분들이 지금의 한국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예전에 일본에서의 한국 가게는 닭갈비 같은 특정 가게만 오픈됐었고 인기가 있었다고 한다면 지금의 일본은 카페 같은 굳이 한국의 느낌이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 부분 역시 한국풍으로 꾸미고 있으며 그러한 가게는 성황리에 장사가 잘 된다고 합니다. 일본의 젊은이들에게 인터뷰를 한 결과 한국 문화는 세련된 이미지이며 특히 일본 십 대 여고생 문화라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한국 음식은 진짜 맛있고 십 대 학생들이 좋아하는 이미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라는 의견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일본 내에서 한국의 성지인 도쿄 신오쿠보 거리는 항상 사람들로 인해서 붐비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이렇듯 한류의 인기로 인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붐비고 있는 것 역시 사실이지만 단점 역시 존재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거리에 쓰레기도 많이 버려지면서 지저분해지고 있다는 여론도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러한 단점은 개선점을 찾고 있는 중이라고 하지만 이제는 길거리의 쓰레기를 아무렇지 않게 버리는 한국인이 봤을 때는 조금 아쉬운 상황이기도 합니다. 얼마 전 여의도에서는 비티에스 십 주년 기념으로 약 사십만 명의 유동인구가 있었는데요. 사십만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인구가 머물다가 갔음에도 여의도에는 쓰레기가 거의 없는 깨끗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것은 한국의 문화를 좋아하는 외국인들이 한국의 문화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청결한 행동을 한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은 여태까지 꾸준하게 발전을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나 문화적 그리고 시민의식 수준 또한 높아졌기 때문에 많은 외국으로부터 한국은 호감의 이미지가 강한데요. 실제로 외국에 관광 간 중국인이나 일본인이 제일 듣기 좋은 칭찬은 바로 당신 한국인이에요? 라는 질문이라고 합니다. 유럽에서의 한국인들 이미지는 키 크고 잘생긴 느낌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반대로 최악의 질문은 당신 중국인이에요? 라고 합니다. 실제로 재미있는 일은 같은 중국인조차도 자신 보고 중국인이냐고 물으면 상당히 불쾌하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현재 한국과 한국인의 이미지가 아시아 중에서 가히 최고라고 말할 수 있는 시대인 것이죠. 이렇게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과 한국인을 좋아하고 좋게 보는 것을 보면 같은 한국인으로서 뿌듯하고 감사한데요. 현재의 이러한 상황은 유럽뿐 아니라 일본의 젊은 세대에서도 이어지고 있는 중인데 이는 일 세대의 인기와는 사뭇 다른 현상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일본의 미래를 책임질 사람들은 지금의 젊은 세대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이 가지는 한국에 대한 호감적인 느낌은 나중에 이어질 국가 간 호감도에서 상당히 우호적으로 나타날 것이며 이것은 한국의 분명 좋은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현재의 일본은 한국이 유행이 아닌 일상이 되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이 일상이 되어버린 일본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패션으로 검색해보면 다들 알 거야. 요즘 젊은이들의 패션은 확실히 한국에서 온 거구나 하고 깨닫게 될 거니까. 지금 일본의 십 대들에게 있어서 한국과 중국은 적이 아니야. 자신들이 태어났을 땐 이미 두 나라가 발전되어 있었기 때문에 너희들과 다르게 깔보는 마음이 전혀 없기 때문이지. 젊은 한국 여자 관광객들을 보면 일본 여자애들하고 패션이 같은 사람이 많이 보여. 역시 일본에선 한국이 트렌드가 되었다고 생각해. 남자들에겐 또 다르게 다가오겠지만 말이야. 일본 사람들이 죄다 한국을 따라하고 있잖아. 여기엔 논리력, 사고력 제로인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요즘은 일본에서 시작된 유행이라는 건 들리지도 않거든요. 패션, 헤어스타일링, 메이크업 모두 한국이 앞서가고 있는 건 사실이야. 솔직히 한국의 싸구려 화장품이 유행하면서 촌스러운 스타일을 하는 일본 여자들이 많아졌다고 생각하긴 해. 왜 일본인들은 이렇게까지 한국에 매료되는 건가? 우리는 그 대답을 필사적으로 찾고자 했지. 그러나 아무리 찾아봐도 납득할 수 있는 답변 등을 결코 얻지 못했어. 한국의 위대한 문화와 유구한 역사, 예절을 중시하는 탁월한 사회 질서, 성실하고 근면하며 자비로운 국민성. 실제로 그것들을 보았을 때 너무 많은 자질의 차이에서 우리는 이것이 현실 세계인가 하고 몹시 의문이 들 뿐이었지.
일본의 젊은이들 모두 한국어를 하고 있어서 멋있어요. 정말 일본이 한국과 통일된 기분이구나. 확실히 요즘 거리를 걷다 보면 많은 일본 젊은이들이 전부 한국인처럼 보여. 정말 일본 언론의 말대로 영향을 많이 받았으니 그렇겠지. 십 년 넘게 변함없이 같은 일을 하고 있는 나라인데 어디가 최첨단이라는 거야? 게다가 유행하는 것들 역시 다 삼십 년 전 일본 같고 말이야. 유행의 최첨단이 남자들이 화장하는 건가? 여자 화장법은 이제 중국이 트렌드가 된 것 같은데 내 착각인가? 어째서 이렇게 바보 같은 짓을 하는 거지? 일본 정부의 바보들은 정말이지. 저놈들도 한국의 반일계 정치인들과 다를 게 없네. 솔직히 일본에서는 한국인을 이길 수 있는 뮤지션은 없어. 가난한 나라에서는 유행이나 문화도 생기지 않지. 돈이 드니까 절대 안 된다고. 일본의 젊은 애들은 특히 한류를 좋아하는 것 같아. 사실은 너네 한국이 신경 쓰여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거 아니야? 마치 좋아하는 아이를 괴롭히는 초등학생 같아 보이는데? 케이팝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저는 한국 드라마보다 일본 드라마를 좋아합니다. 아메리칸 드림은 있어도 Japanese dream은 없어요. 방송사가 실력이 부족한 소속사 후배들을 계속 출연시켜온 것부터 일본 드라마가 열화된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나온 일본 드라마들 다 지루해. 한국 드라마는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한국에 정말 진 거야? 한국에 졌다니 왠지 슬프네. 라면이 잘 팔려도 케이팝 때문이라고 하고 자동차가 잘 팔려도 케이팝 때문이라고 하지. 뭐든지 케이팝이 이유인 거야? 일본 드라마와 만화가 한국에 진 진짜 이유를 얘기해 줄게. 첫 번째로 실력 부족인데 누군가의 탓을 해봐야 소용이 없어. 그리고 이젠 이기는 것 자체가 도저히 무리라고 생각해. 이상으로 한국이 일상이 되어버린 일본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